네,
안 나가면
추기경님 만나면
예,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네, 반갑습니다. 얼마 전에 제 아내 갔던 것 같은데. 아, 제가 취임한 지 이제 한 달 남짓 됐는데, 지금 제가 선거 과정에서도 걱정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 사회가 지나치게 분열적이고 또 대립적이고 갈등도 많이 격화돼 있어서 참 걱정입니다. 어, 일단은 뭐 지금 한 달 동안은 조금씩 그게 봉합돼가는 모양새가 보여지기도 하는데, 그거야 뭐 또 정치 상황이 바뀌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고, 그래서 우리 종교 지도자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. 음, 종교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사랑과 존중을 아마 추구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어쨌든 우리 종교 지도자 여러분들의 역할이 지금보다는 더 많이 요구되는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각별한 관심으로 우리 사회가 서로 존중하고 화합하고 손잡고 함께 사는 그런 합리적인 또 포용적인 세상이 될 수 있게 큰 역할 기대합니다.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 가지 국정 그 과제들과 또 살펴볼 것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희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좀 감사드립니다. 그 사실은 저희가 종교 지도자들이 그동안 어, 국민들의 그 불안한 마음을 잘 이렇게 보살피고 또 사랑과 자비로서 그걸 잘 보듬어서 좀 더 국민들을 평안하게 했어야 되는데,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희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듯 싶습니다. 지금까지 대통령님께서 정말 생명의 위협을까지 받아가면서 이렇게 국민과 함께 예, 나라의 안정된 그러한 이제 예, 토대를 지금 마련해 왔고, 앞으로는 아마 지금까지의 그 경험과 그러한 지혜를 바탕으로 해서 어, 우리 국민과 우리 국가를 정말 반석 위에 올려놓는 그러한 큰 역량을 발휘해 주실 것으로 그렇게 희망하고 어, 기대하고, 저희 종교인들도 어, 대통령님과 함께 국가 국민을 위해서 정말 지금보다 더 음, 평안한 그러한 국민들을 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